오늘은 구파발역 2번 출구에 나와 있고요. 이제 서울둘레길 17코스 북한산 코스 가기 위해서 왔는데, 여기 이제 2번 출구에 나오면은 천주교 구파발 성당이 있는데, 여기서 둘레길 표지를 찾기가 어려워갖고 매번 고생을 했었어요. 은평 둘레길을 안내는 잘 해놨는데, 근데 이 바닥에 보시면은 화살표가 저쪽 방향으로 나 있고요. 리본이 있습니다. 이 은평 둘레길, 북한산 둘레길 따라가지 말고 이 길로 가야 됩니다. 리본도 있는데, 내가 저기 신호등 좀 못 가서 이 불광천으로 내려가는 그 계단으로 해서 불광천을 따라서 이제 은평 뉴타운 쪽으로 들어가서 북한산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선림사 방향 표지가 있는데, 이 리본을 따라서 이쪽으로 내려가야 됩니다. 아까 여기 불광천이라고 소개를 한 것 같은데, 불광천은 불광동에서 발원을 해가지고 이 한강으로 합류되는 지천이거든요. 근데 여기서 불광동하고 꽤 멀고 여기서 불광동 쪽으로 가지도 않는데 내가 좀 이상한 것 같았는데 보니까 구파발천이라고 하네요. 북한산 쪽에서 흘러내려온 물이 구파발 쪽으로 빠지는 거니까 구파발천이라고 부르는 게 맞을 것 같고, 불광천하고는 다른 하천입니다. 저기는 살얼음이 살짝 얼었네요. 이제 완연한 겨울이에요 지금. 오늘 기온도 좀 떨어지긴 했는데 뭐 가로수 이파리도 다 지고 앙상한 가지들만 남았고, 이 개천변에 각종 풀들도 이제 다 말라가고 있습니다. 그래도 뭐 겨울이긴 해도 올해는 작년보다 많이 춥다는 생각은 안 들고, 아직 뭐 한겨울에 들어가지 않아서 그러긴 하겠지만, 약간 넓은 그 개천에 보를 막아놓고 호수처럼 만들어 놨는데, 저기는 또 인공폭포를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지금 얼음이 이쪽은 좀 산 쪽으로 가까이 오다 보니까 얼음이 상당히 두껍게 얼렸어요.
제가 알기로는 여기서 이 천변을 계속 따라가는 게 아니고 그 단지 내 도로로 가서 거기서 이제 설림사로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여기 리본이 있네요. 나무에. 맞습니다. 이 길로 가면 됩니다. 아, 계단 잘 해놨구나. 이 폭포동 426동 있는 데서 좌회전해서 들어가야지 서울 둘레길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서울 둘레길 표시가 있습니다. 데크로 난 천변 길로 갑니다. 여기가 이제 그 설림사고요. 여기가 이제 스탬프가 이게 이제 2.0 그 스탬프북은 여기서는 25년 4월까지만 찍을 수 있었고, 지금은 이제 폐쇄를 했네요. 옛날 그 스탬프북을 갖고 있는 사람은 여기서 찍을 수가 있는데, 그러면은 여기서 계속 서울 둘레길 코스를 진행을 해보는데, 지금 요 길로 여기 이쪽으로 가도 서울 둘레길 북한산 생태공원 쪽으로 3.7km 가는 거고, 그래서 여기서 이 왼쪽 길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오자마자 다시 계단으로 올라가는 표시가 있습니다. 사실은 아까 그곳에서 올라갔어도 저 위에서 만나는 것 같아요. 여기 설림사 이 뒤쪽이거든요. 지금 이게 그 길인데 굳이 일로 돌아오게 만들어 놓은 이유를 모르겠네. 지금 이 목재 계단에 올스텐 작업을 하고 계신데, 지금 막 작업한 계단을 밟고 올라가기가 좀 미안한데 그래도 올라와도 흔적이 안 남네요. 지나가라고 하셔서 지금 밟고 지나가고 있는데 흔적이 남지는 않아요.
지금 이제 북한산 초입이니까 어느 정도 높이까지는 이렇게 올라가 줘야 돼서 할 수 없이 이 계단 경사가 있는 구간 계단을 올라가고 있는데, 여기가 이제 왼쪽으로 가면 향로봉으로 올라가는 길이고, 오른쪽으로 가면은 이제 북한산 생태공원 쪽으로 가는 길입니다. 구름 정원길 구간. 예, 옛날에 그 서울 둘레길 버전일 때 그런 이름으로도 불리긴 했었어요. 여기가 구름정원이라고. 그 다음에 그 매시 묘역길도 있었고, 여기 쪽에. 이제 서울 둘레길 버전 2로 오면서 이름들이 많이 바뀌었더라고요. 코스마다 부제를 붙이고, 마을이 조그맣게 있고요. 멧돼지가 출몰해서 멧돼지를 막기 위해서 이렇게 철망을 쳐놓은 것 같고요. 여기 내려가면 이제 길이 있는데, 이 길을 건너서 저쪽 산으로 넘어갑니다. 2.9km를 왔고, 지도상으로 5.4km가 그랬는데 이상하게 저 은평 뉴타운 옆에 그 뒤에 산길을 따라서 이렇게 올라왔고요. 여기 이제 그 거의 정상 부근 세 갈래 길이 나오는데, 여기서 왼쪽으로 2.7km 가라고 되어 있습니다. 꾀꼬리가 여기서 다시 또 왼쪽 길을 택하네요. 저 아까 마을 앞으로 내려왔었는데 마을 뒤로 산으로 돌아서 가는 구간입니다. 마을이 보이고요. 여기가 옛날에 지금 저 아까 윗부분에 운동시설들이 좀, 운동기구들이 좀 몇 개 있는 정자도 있는 곳에서 길이 뭐 별다른 표식이 없이 이렇게 양갈래길이 나와서 보다가 한쪽 길 좀 내려가다가 아닌 것 같아서 다른 길을 지금 선택해서 이쪽으로 왔거든요. 근데 이게 무슨 학교 뒤쪽인 것 같은데 아직까지도 둘레길 표식은 보이지 않고 제가 또 기억에도 없는 길이에요, 여기가.
뭐가 좀 잘못됐는지 좀 이런 부분이 좀 안타깝긴 해요. 이게 아닌 것 같은데, 뭐가 잘못됐는데 그러면은 다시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참 이런 경우가 제일 황당하기도 하고 짜증나기도 하고요. 꼭 길 표시를 잘 해놔야 되는데 아까 분명히 양쪽 길 다 표시가 없었거든요. 가보겠습니다. 지금 밑에까지 갔다가 아유, 한 왕복 500m 정도는 손해본 것 같은데, 여기서 저쪽 왼쪽 길로도 표시는 없었거든요. 여기서 갈림길인데 표시가 없어요. 여기도 좀 더 가서 찾아보도록 하고, 분명히 이 길로 오는 길밖에 없었는데 물어봐야 돼. 여기 쉬고 계신 분한테 길을 물어봤는데 이쪽으로 가면은 이제 독바위 쪽이 나오고 불광역 쪽이 나온다고 말을 해줍니다. 근데 리본이라도 좀 붙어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괜히 한 저 밑에까지 내려갔다가 다시 또 올라오고, 아이고, 전에는 안 그랬던 것 같은데 이 은평구 구간이 서울 둘레길이 조금 많이 헷갈리게 만들어 놨어요. 그리고 지금 17코스 초입에도 지금은 아까 바닥에 그 화살표 표식을 봤는데 눈에 잘 띄게 어디다가 이렇게 이정표를 만들어 놓으면 좋을 텐데, 아, 여기 리본이 보이네요. 아니, 그러니까 길이 갈리는 길에서 이정표 이렇게 리본을 붙여놨어야 되는데 한참 내려오니까 여기에 리본이 지금 처음 발견되는 거거든요. 근데 여기 내려오니까 왼쪽으로 가라고 이렇게 이정표 표시가 있네요. 2.4km입니다. 3.6km까지. 여기 이제 주은의 교회 팀 수양관 있는 데서 사실은 또 기둥에 리본이 있어서 오른쪽으로 갈 뻔 했는데 여기서 좌회전입니다. 이쪽으로 올라가는 거고요.
여기 이 구간을 좀 지나면 다시 산길로 이어지는데, 여기는 이제 마을길이니까 좀 조용히 지나가야 되겠죠. 여기가 이제 수리공원이라는 데인데, 여기서 공원 쪽으로 들어가 가지고 오른쪽으로 들어갈 것 같습니다. 계속 수리공원인데, 여기서 이제 다시 여기 마을이니까 결국 왼쪽으로 올라가야 되겠죠. 2.1km 남았고요. 이 길로 올라가는데, 저기서 정진사랑 간판 따라가는 게 아니고 이제 산으로 들어가는 길로 들어갈 겁니다. 이제 고개를 좀 넘어야 되겠네요. 이쪽으로 갑니다. 리본이 보이고, 보다 보면 이런 넓은 터도 보이는데, 옛날에 채석장이었었는지 아니면 원래 자연적으로 이렇게 지형이 생긴 건지 모르겠는데, 제 생각에는 채석장이었던 것 같아요. 이쪽으로 올라가면 족두리봉이고요. 저기가 족두리봉인데 화장실을 이용하려고 왔더니 영구 폐쇄라고 하고 묶어놔 버렸네요. 그냥 계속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또 앞쪽에는 마을이고, 이쪽으로 내려가면은 독바위역인데, 여기서 왼쪽으로 직진을 하고 1.3km 남았습니다. 이쪽에서 올라왔고요. 이 오른쪽으로 가면은 불광역이고, 저는 이제 코스를 끝마치지 않고 계속 할 거기 때문에 지금 요 계단을 통과해서 가면은 북한산 생태공원이 1km 남았고, 종로 구간 시작점이 장미공원이 1.1km 남았습니다. 이렇게 구간을 계단을 올라오면 불광동 일대가 이렇게 보이고요. 이쪽은 바위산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조그만 암자가 있고, 하면은 이제 500m 남았다고 그러네요. <clears throat> 생태공원까지. 여기는 뭐 옛성길 구간이라는, 또 여기서부터는 옛 성길 구간이 됩니다. 이제 북한산 둘레길이라고 서울 둘레길의 일부 구간하고 또 이제 북한산 주변을 이렇게 돌게 만들어 놓은 코스인데, 여기가 이제 생태공원 이 스탬프팜입니다. 17코스가 5.9km인데 소요시간은 2시간 45분이었었는데, 아까 그 스탬프팜은 북한산 생태공원에 있는 게 아니고 북한산 풀잎소공원이라는 이 조그만 소공원에 있고요. 여기서 이제 그 왼쪽 편으로 가면은 서울 둘레길 북한산 생태공원, 그러니까 이제 아까 저기 코스 경계 표지가 있긴 있었지만은 실질적으로 아직까지는 17코스인 북한산 은평 코스 진행 중인 거고, 300m 가면은 이제 거기 생태공원이 나오고, 이제 거기까지가 17코스 종점이고요. 이제 거기서 길 건너 장미공원 쪽으로 이제 가면은 북한산 종로 코스가 시작됩니다. 작년에도 여기 북한산 생태공원에서 되게 헤맸었거든요. 그날은 이제 불광역 쪽으로 내려갔다가 다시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시작을 하려고 했는데 북한산 생태공원에 스탬프팜이 있다고 그래서 아무리 찾아봐도 없어가지고 계속 고생을 했었는데, 아까 말한 풀잎소공원에서 여기서 이제 발견을 한 거고, 그리고 다시 이제 이렇게 진행을 합니다. 여기가 이제 북한산 생태공원 초입이고요. 여기는 이제 그 불광역에서 구기터널로 가는 도로거든요. 저쪽 건너편이 장미공원이고, 길 건너편이 저 횡단보도에서 길 건너편으로 건너서 이제 종로 쪽으로 넘어가는 코스입니다.